오랜만에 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시즌도 끝나고 대규모 패치도 한 번 더 이루어졌죠. 시즌이 바뀌면서 라인 비에고가 굉장히 기분 좋은 패치를 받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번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비에고의 흡혈 패치 때문만은 아닙니다. 같은 패치로 들어온 아이템 대격변의 영향이 훨씬 컸다고 봐야겠죠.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저는 대격변 패치 이후로 top 비에고의 메인 빌드가 바뀐 상황입니다. 기존 빌드는 가라나 선체를 일 코어로 올리고 이 코어 마취, 삼 코어 얼건이 기본적인 빌드였다면 최근엔 이, 삼 코어를 바꿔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바로 대격변 패치에 변경이 있었던 두 아이템인 크라켄과 유령무희입니다. 이 중에 먼저 크라켄에 대한 설명부터 해보죠. 다들 아시겠지만 크라켄은 원래부터 비에고와 찰떡 아이템이었습니다. 다만 패치 이후로 치명타가 사라진 대신 스탯이 전체적으로 오르고 이속 옵션이 새로 생겼죠. 그런데 이속 옵션은 가치가 굉장히 높은 스탯입니다. 싸움에도 영향을 주는 건 물론이고 합류가 중요한 롤에서 가장 중요한 스탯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조합식도 예전 망토나 절정의 화살보다 훨씬 좋아졌죠. 이속은 빠를수록 좋은데 마침 선체에도 이속 오 퍼센트가 달려있어서 둘의 궁합이 상당히 좋아 보였죠. 원래 이 코어로는 공속템을 올리는 데다 상시 이속 십이 퍼센트는 절대 무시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니까요. 그러면 유령무희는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냐? 간단합니다. 이왕 빨라진 거 더 빨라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패치 이후로 이속 십이 퍼센트짜리 템이 된 걸 보고 정말 재미삼아 이미 터진 판에 올렸던 게 이 빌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상시 이속 이십사 퍼센트라는 이 빌드가 제 생각보다 좋았던 겁니다. 크라켄은 당연히 잘 어울리겠지만 유령무희까진 too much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플레이했을 때 유령무희의 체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평타 딜러인 비에고에게 공속을 깡으로 육십 퍼센트를 주는 데다 치명타는 아예 터지지 않아도 비에고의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큐알은 치명타 개수가 마지막에 곱해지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 차이가 눈에 보이는 데다 워낙 타수가 많은 비에고라 이십오 퍼센트만 있어도 치명타가 상당히 많이 터집니다. 이천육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 덕분에 코어도 굉장히 빨리 뜨죠. 무엇보다도 이 빠른 이속에 적응을 해버리면 다른 템트리가 갑자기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물론 기존의 마취 얼건 쪽도 꾸준히 쓰고 있지만 메인 빌드가 바뀐 지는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제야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게임을 많이 돌리면서 템이 나쁜 건지 팀이 나쁜 건지 구분이 안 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플레이 체감이 괜찮았고 일단 마스터도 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는 실제 플레이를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딜탱 빌드보다 데미지는 잘 나오지만 안정성이 떨어지는 건 당연하거든요. 상대와 우리 팀 조합을 잘 보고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합니다.
시작하자마자 top으로 달리는데 top 인베는 상대가 은근히 잘 당해줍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기분 좋게 플을 뽑고 시작하네요. 초반에 잡아놔야 하는 이렐이다 보니 플 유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렐 상대는 비에고가 확실히 유리한 일, 이렙 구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Q가 최대한 빗나가지 않도록 해주면서 이렐이 스택을 쌓으려고 할 때 확실히 응징해줍니다. 우리 팀 미니언 옆에서 계속 Q평각을 봐주면 이렐리아가 쉽게 들어오지 못합니다. 거리가 나올 때마다 Q를 찔러주시면 더 좋고요. 스택 유지 시간이 길기 때문에 찔러놓기만 해도 억제력이 생깁니다. 이렐리아가 미니언을 타고 다닐 때 따닥만 몇 번 터트려줘도 체력 차이가 벌어지죠. 초반엔 사 스택 이렐리아보다 그냥 비에고가 더 강하기 때문에 딜교를 망설이지 않아도 됩니다. 도란검을 들면 이렐도 약한 편은 아닌데 그냥 비에고가 너무 강한 겁니다. 뚜벅뚜벅 걸어가서 평떠평 마무리를 해줍니다. top 비에고가 생소한 픽이다 보니 상대가 견적을 못 낼 때가 꽤 있습니다. 변신한 챔프가 이렐이라 라클도 빠르네요. 이렐이 텔복귀를 했는데 바로 이런 타이밍에 안개 잡기술이 잘 통합니다. 집을 찍었다 생각하고 프리징을 노릴 때 한 번 더 들어가죠. 복귀를 하자마자 반피를 만들어주고 집을 가면 됩니다. 라인을 박았으니 역라인이 형성되고 플이 없는 이렐은 갱으로 잡으면 됩니다. 루비 수정도 있어서 역관광 각은 아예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이제 이렐은 텔이 없으니 기분 좋게 라인을 태워줍니다. 대각선에서 손해를 보긴 했지만 완전히 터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이길만 합니다.
더블 킬.
이렐리아는 이동기가 조건부기 때문에 갱킹을 계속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체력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 붙잡아두기만 해도 됩니다. 사실 일 대일로도 안 지기도 하고요.
학살 중입니다.
bottom 상황도 많이 나쁘지는 않고 미드에서 이득을 한번 보면서 충분히 좋아졌습니다. top 주도권이 있으니 유충은 무조건 챙겨줍니다. 씨에스도 잘 챙기면서 선체가 굉장히 빠르게 떴고 포고를 먹으면서 골드를 최대한 당겨옵니다. 몸이 조금 약한 빌드라 성장으로 밀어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타워 앞이라지만 이건 선을 넘었죠. 물론 가만히 있으면 다이브를 쳤겠지만 선체 타이밍 깡딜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은 어차피 끝났으니 이제 아래쪽을 신경 써줍니다. 브라움은 방패가 유지되기 때문에 먹었을 때 굉장히 좋은 챔프 중 하나입니다. 사실 선체 이 티어 신발만으로도 이속이 꽤나 빠르죠. 아직 십사 분 이전이니 top으로 돌아가서 포브를 챙겨줍니다.
학살 중입니다.
부시에 있는 건 이렐리아도 알고 있을 텐데 사실 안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사 데스 이렐리아도 몰락이 뜨면 무섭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체라 막는 사람이 없으면 이 차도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골드를 최대한 끌어모아서 십사 분 크라켄을 완성했는데 이때부턴 이 스킬을 안 깔아도 이속이 뭔가 이상합니다. 안개 속에 있으면 거의 민병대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삼 타와 오 타 둘 다 있어서 추가 데미지가 계속 터지죠. 합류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애초에 전투가 쉽기도 하고요. 뒤늦게 따라와도 이미 상황이 마무리된 뒤입니다. 선체도 오브젝트에 들어가니 솔룡도 시간이 나면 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워낙 빠르다 보니 상대가 템포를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바람용이 있으면 더 빨라지는데 어딜 가도 비에고가 있으니 카직스도 억울할 만하죠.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열정의 검부터 속도에 취하기 시작합니다. 이속 버프를 받은 요즘 미니언들보다도 빠르면 말 다했죠. 빠르게 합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를 갈 때도 본대 걱정이 조금 덜합니다. 심지어 더블유 차징으로 느려져도 상대보다 빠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상대가 도망을 못 가죠.
점사를 당하면 녹긴 하겠지만 애초에 스킬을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 이렐 이 스킬도 그냥 달려가서 피합니다. Q평으로 말뚝딜만 해도 됩니다. 선체 체력과 린탑이 은근히 든든합니다. 이 스킬을 깔고 이속 오백오십으로 희생양을 찾아다니면 됩니다. 궁에도 아이템 효과가 전부 묻으니 궁 한 방에 반피가 나가는 일도 많습니다. 풀이 느려서 사슬이 끊겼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브라움을 먹었다면 이즈궁 한 번은 꼭 막아줘야죠. 럭키 치명타가 한 번만 터져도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처치했습니다.
대신 포탑을 한 번만 맞아도 많이 아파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카직스를 먹었으니 재롱잔치도 한번 해주고, 잘못 빨렸다간 정말 쉽게 죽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솔직히 망갑의 월갑은 컨셉이긴 한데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닙니다. 사 코어는 무대, 불클, 중무, 탱템 등 전부 다 괜찮으니 상황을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은 기본 이속 오백삼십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제는 아예 사슬을 걸어서 빠져나오네요. 성능도 성능이지만 플레이가 굉장히 시원시원해져서 재밌는 빌드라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속도를 느껴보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승리.